홍소의 부흥, 청소의 이랑 만났습니다. 자, 이천십구 청도 소싸움 병종 체급의 왕중왕 결정전, 홍소가 울장치기, 청소가 뿔치기. 자, 밀어붙이는 이랑, 홍소 부흥 잘 받아냈습니다. 밀어붙이는 이랑. 이러한 소들을 사육하신 우조님들께서는 상당히 기분이 좋지요. 이번 한 판에 팔백만 원의 상금이 걸려있죠. 엄청납니다. 자, 부흥의 받아치기. 이 두 마리가 어제 결승 진출전에서 오 라운드까지 사온 소들이지요. 홍소가 백골을 오 라운드에 물리쳤고요. 청소가 바람을 오 라운드에 물리쳤습니다. 자, 병종 체급에 어느 소가 왕의 자리에 오를 것인지. 자, 우측으로 흔들어보는 이랑, 홍소 부흥. 어제 경기에서 백골한테 상당히 고전을 했지요. 왼쪽 불걸어 밀어보는 이랑. 워낙에 이 부흥소 노련한 소기 때문에요. 어깨 걸어 들어갑니다. 밀어붙이는 이랑. 홍소가 일곱 살, 청소가 여섯 살이죠. 다시 어깨거리 들어갑니다. 홍소 부흥. 대가리가 아프긴 아픈 모양입니다. 어깨 걸어서 밀어붙이는 양쪽 삼소. 청소의 이랑, 밀어붙이는 이랑, 부흥의 대받아치기. 다시 부흥의 어깨, 어깨거리로 밀어붙입니다.
완전히 삼백육십 도 한 바퀴 돌았습니다. 계속 밀어붙이는 부흥, 이랑의 반격. 다시 어깨걸이. 이랑이 밀어붙이면은 한치 오차도 없이 부흥이 어깨걸이로 받아냅니다. 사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밀어붙이는 이랑, 이번에는 왼쪽 어깨걸이. 일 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다시 돌아서지요. 아, 참 대단합니다. 청소 이랑 잘 받아내면서 자, 이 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어제 경기에서도 두 번, 세 번 돌아서면서 결국은 이겨냈지요. 밀어붙이는 부흥, 이랑의 반격. 정말 참 대단한 소들이지요. 이천십구 청도 소섬 병종 체급의 왕중왕 결정전. 자, 청소 이랑이 똥을 삽니다. 한번 혼쭐이 났지요. 어깨걸이로 밀고 들어오는 부흥. 삼십일 미터 원형 경기장 중앙에서 균형을 잡고 있습니다. 홍소의 부흥, 청소의 이랑, 어깨걸이로서 밀어붙이는 부흥.
여기서 청소 이랑 덜치기로 들어가야 됩니다. 밀어서는 안 가죠. 덜치기로 들어가야 됩니다. 다시 어깨거리 밀어붙이는 부흥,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여기서인데요. 밀어서는 안 됩니다. 밀어붙이는 이랑. 홍소부흥, 경남 함안의 하석구시의 소고요. 청소 이랑 경남 창녕의 이화춘시의 소지요. 자, 병종 체급에 어느 소가 왕중왕에 등극할 것인지. 밀어붙이는 부흥, 이랑이 돌아 나오겠죠. 돌아 나옵니다. 자, 밀어붙이는 이랑. 아, 간신히 빠져나왔습니다. 한 판에 이백오십만 원 정도의 차이가 나나요? 이기면은 팔백만 원이고 지면은 오백오십만 원입니다. 자, 싸우는 소들이 돈맛을 알았을까요? 밑으로 자세를 낮추는 부흥, 파고드는 이랑 밀어붙입니다. 대단한 경기입니다. 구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랑이 들치기로 들어갈 듯, 밀어붙일 듯, 밀어붙입니다. 부흥의 대치기. 아, 참 대단합니다. 다시 밀어붙이는 이랑. 어깨 걸어서 잘 받아내고 있는 부흥.
이천십구 청도 소싸움 병종 체급의 왕중왕 결정전. 자, 홍소 부흥이 꼬리를 한번 흔들어 봤는데요. 부흥이 똥을 삽니다. 이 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다시 밀어붙이는 부흥. 삼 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다시 밀어붙이는 부흥. 하, 참 지능적으로 싸우고 있죠. 잘 받아냅니다. 엄청난 경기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아낌없는 관심과 사랑 속에 날로 발전하는 청도 소싸움 경기. 자, 부흥의 뿔치기 들어갑니다. 아랑곳 없이 밀어붙이는 이랑. 삼 라운드에서는 결과가 나올 수 있을는지. 다시 밑으로 자세를 맞추니 낮추는 이랑. 밀고 들어갑니다. 이랑. 부흥의 밀치기. 완전히 맞수네요. 우리가 아무리 애를 쓴다고 해서 가지 않습니다. 자기네들의 자존심이 걸려있기 때문에. 자, 과연 어떠한 결과를 내놓을 것인지. 홍소의 부흥, 청소의 이랑 가쁜 숨을 몰아쉬고 있습니다. 삼, 사 위 결정전과는 완전히 다르지요. 삼, 사 위 결정전은 체급별 일 라운드에 전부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왕중왕 결정전 병종 체급 엄청나게 밀어붙입니다. 홍소 부흥 어깨거리, 청소 이랑 자세를 낮추면서 밀어붙일 듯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자, 밀어붙입니다. 부흥의 대치기. 홍소 부흥 잘 빠져나가고 있는 이랑.
미는 놈이 지칠 것인지 밀리는 놈이 지칠 것인지 아직 결과는 오리무중입니다. 홍소의 부흥, 청소의 이랑, 힘을 모으고 있는 양측 싸움소. 이번에는 부흥이 밀어붙일 듯. 홍소 부흥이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어느 소가 선제, 그렇죠. 정치 홍소 부흥 선제 공격으로 들치기 들어갑니다. 밀어붙이는 부흥, 이랑의 반격. 아, 잘 걸려들었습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밀어붙이는 이랑, 엄청납니다. 병종 체급의 결승전, 힘을 모으고 있는 이랑, 밀어붙이는 이랑, 대치기로 맞서고 있는 부흥. 자, 몸서리 나지요. 좌우치기를 시도해보고 있는 양쪽 싸움소. 십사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뿔치기 들어가는 부흥. 가는 데까지 가보자. 자, 대단합니다. 이것이 진정 우리 한우들의 한판 싸움이니라. 소싸움의 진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소싸움의 묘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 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다시 어깨걸이, 완전히 난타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밀고 들어가는 부흥, 밀어붙이는 이랑, 다시 돌아서는 이랑. 야, 참 대단합니다. 삼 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사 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마의 라운드 사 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자, 청소 이랑 참 부흥이 입을 벌렸지요. 홍소 부흥이 입을 벌렸습니다. 나도 독한 놈인데 니는 정말 지독한 놈이다. 자, 대단합니다. 밀어붙이는 이랑, 청소 이랑, 상대가 입을 벌리는 것을 알아차렸겠지요. 다시 밀어붙이는 부흥.
밀어붙이는 부흥, 이랑의 반격. 자, 이제는 끝까지 갑니다. 갈 때까지 갑니다. 세 번 돌려 세웠는데요. 부흥이 가지 않지요. 자, 엄청난 경기 함께하고 있습니다. 제구 경기 이천십구 병종 체급의 왕중왕 결정전. 다시 입을 벌리는 부흥, 힘을 모으고 있는 이랑, 밀어붙이는 이랑, 한사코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엄청납니다. 홍소 부흥, 부흥의 반격. 오, 예. 다시 평정을 찾고 있습니다. 때가 되면 가겠죠. 자세를 완전히 낮추면서 낮은 자세로 잘 가져가고 있는 이랑, 홍소 부흥, 밀어붙이는 이랑, 끈싸움이죠. 근성싸움입니다. 자, 입을 다물지 못하고 있는 부흥, 힘을 모으고 있는 이랑, 밀어붙입니다. 다시 어깨 걸어서 밀고 들어오는 부흥. 정말 참 우리 한우들의 우수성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육백일 킬로그램부터 칠백 킬로그램까지의 소들 병종 체급 이천십구 청도 소싸움 왕중왕 결정전. 정말 참 추억에 남을 멋진 경기를 펼쳐주고 있습니다. 홍소 부흥, 청소 이랑, 이랑이 자세를 낮추고 있지요. 홍소 부흥 다시 코를 흔들어 봅니다. 정말 대단한 친구를 만났다. 그렇게 되겠지요. 밀어붙이는 이랑, 자, 청소 이랑 끈질긴 지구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홍소 부흥 끈질긴 투지를 발산하고 있습니다. 엄청 힘이 들지요? 힘을 모으고 있는 양측 싸움소. 삼경부가 상당히 벌렁거리지요? 십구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밀어붙이는 이랑, 다시 어깨거리, 부흥의 반격. 야, 이거 뭐 이런 친구가 있느냐. 세 번을 돌려 세웠는데 다시 붙어서 끈질기게 물고 늘어집니다. 밀어붙이는 이랑, 부흥의 반격. 오, 예. 사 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다시 입을 벌리는 부흥. 자, 홍소, 청소 완전히 땀범벅이지요. 엄청난 경기입니다. 부흥의 귀에서는 핏방울이 떨어지고 있고요. 밀어붙이는 부흥, 죽음의 라운드 오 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자, 이제 오 라운드입니다. 네가 죽나 내가 죽나 해보자. 자세를 완전히 낮추고 있는 이랑, 상대에게 힘을 기대고 있는 부흥. 부흥의 작전이 상당히 주요할 수 있었는지. 자, 밀어붙이는 이랑, 이랑 밀어붙입니다. 이랑도 힘이 들겠지만요, 부흥 참 대단합니다. 잘 받아내고 있습니다. 밀어붙이는 이랑, 조심하시고요. 끝까지 갑니다. 죽을 때까지 갑니다. 이 판 사 판입니다. 엄청납니다. 밀어붙이는 부흥. 자, 이랑이 받아낼 것인지. 부흥, 이랑.
자, 이 부흥의 이랑의 끝은 어딜까요? 끈질긴 주력입니다. 자, 이랑도 입을 벌렸지요. 이랑도 입을 벌렸습니다. 밀어붙이는 이랑, 부흥의 반격. 자, 돌려 세울 것인지 갈 것인지 돌아설 것인지. 부흥도 돌아설 생각은 추호도 없습니다. 이랑도 마찬가지고요. 아, 참 대단합니다. 계속 밀어붙이는 부흥. 청소 이랑, 정말 당신 대단합니다. 홍소 부흥, 너도 정말 대단하다. 대단한 놈끼리 만났습니다. 엄청납니다. 어깨 걸어서 밀고 들어가는 부흥. 자, 이제 칠 분 남았다. 칠 분만 버텨보자. 정말 참 소싸움 소싸움 하지만은 이러한 경기는 정말 멋지지요. 각본 없는 드라마, 움직이는 예술 함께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잔잔한 감동을 불러일으킵니다. 이긴 자에게는 팔백만 원, 진 자에게는 오백오십만 원이 주어지겠죠. 자, 이십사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오백오십만 원보다는 팔백만 원이 낫겠죠. 대가리 터지도록 싸우고 있습니다. 아, 참 대단합니다. 작가들을 위해서 포즈도 취해주고요. 똑같이 입을 벌리고 있습니다. 오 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밀어붙이는 이랑. 자, 이랑.
그래도 육 라운드까지는 가야 되지 않겠느냐? 자, 과연 어떻게 될까요? 육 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이왕 육 라운드까지 왔으니까 무승부로 가보자. 좋지요? 아, 참 대단합니다. 세상 천지 결승전 너무합니다. 정말 당신들은 너무합니다. 엄청납니다. 우리 선수들 정말 잘하고 있습니다. 자, 홍소부흥 골을 흔들어 봤는데요. 밀어붙이는 이랑. 밀기에는 너무나 힘이 빠졌지요. 이랑. 다시 어깨로 밀어붙이는 부흥. 부흥의 근성 참 대단합니다. 다시 돌아서나요? 돌아갑니까? 아, 참 대단합니다. 엄청난 경기. 제구 경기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구 경기의 정확한 경기 결과는 전광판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